우리가 사용하는 일회용품들은 어디서 왔을까요? 대다수는 산림에서 가져왔지만 우리는 별다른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무관심 속에서 인류의 과학기술은 눈부시게 발전했고 지난 100년간 50억 인구가 증가했습니다.
목초지, 경작지, 그리고 주거지를 위해 우린 계속 산림을 밀어내고 있습니다. 산림이 사라지면 전 지구에 영향을 미칩니다. 온실가스 흡수량이 감소하며 기후변화가 발생하고 이러한 변화는 홍수, 가뭄 같은 이상기후와 사막화를 가속화시킵니다. 결국 지난 100년간 평균 기온이 1.7도 상승했습니다. 인류의 욕심을 위한 선택이 악순환을 고착화시키고 자연의 시스템을 무너뜨렸습니다. 더 이상 지구는 우리의 만용을 이해할 수 없게 되었고 앞으로 우리는 세계와 책임감 있게 행동해야 합니다. 유엔은 2050년까지 탄소 순배출량 제로를 달성하기 위해 유엔 REDD 플랫폼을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REDD란 산림 전용 및 산림 황폐화 방지로부터의 탄소 배출 감축 활동입니다. 대한민국 산림청 또한 2050년까지 나무 30억 그루를 심어 산림을 복원해 대기 중 온실가스를 줄이려는 계획을 수립하고 실행으로 옮기고 있습니다. 이러한 계획은 트리플래닛과 같은 업체와 협력하는 노력을 통해 민간으로 활동이 확장되어 점차 개인이 참여하기 쉬워지고 있습니다.
산림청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산림복구 활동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유엔과 협력을 통한 개도국의 REDD 지원 사업뿐만 아니라 주도적으로 아시아 산림협력기구인 아프코를 창설하며 산림보호 활동에서 선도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산림청은 동남아시아 지역에서 산림을 기반으로 1차 산업에 종사하는 주민들에게 산림을 보호할 수 있는 기술과 양봉 같은 대체 소득원을 제공해 주었습니다. 산림을 복구 보호하며 발생할 전 세계 식량 자원 부족은 실내 수경재배와 같은 기술의 확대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구와 공존하기 위해서 산림 보호에 더욱 관심을 기울이고 노력해야 합니다. 산림은 지구를 지킬 수 있는 최후의 수단입니다.